팔월 십구일 네 시 삼십구 분입니다. 자, 이 채널은 차트로만 분석하는 차, 어, 채널로서 음, 어, 저와 좀 의견이 다르신 분은 어, 그냥 패스하셔도 괜찮고요. 어, 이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은 개인적인 견해임을 알려드리고요. 어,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이나 관심 종목은 추천주가 아님을 강조드립니다. 자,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어, 말씀드립니다. 자, 이번에 볼 것은 어, 디피씨입니다. 디피씨. 디피씨 아직까지 이슈가 살아있죠. 자, 그래, 그래서 쉽게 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자, 어, 제가 저번에는 막 좀 지저분하게 그렸는데 다 지웠어요. 다 지우고 다시 두 라인만 딱 그렸습니다. 왜 그러냐? 이제 이 라인이 강력한 지지 라인이 형성되어 있다는 걸 어제 보여줬죠. 어제 보여주고 이 부분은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이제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을 근, 자, 여기서 어, 돌파를 강하게 돌파를 했죠. 돌파를 하고 여기 밑에 떨어졌는데 여기 라인을 한 며칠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해서 여기 고점을 어, 몸통으로 돌파를 했어요. 했는데 자, 이날 뭐 그 어떤 그 재료 소멸성 기사가 좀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떨어졌어요. 떨어지고 좀 약간 반등파 나왔는데 이 부분이 저항으로 받고 떨어졌고 어제 급락이기 때문에 급락인데 떨어졌는데 자, 이 라인에서 저가 매수가 싹 들어왔죠. 아, 이제 이, 이거는 어, 쉽게 떨어뜨리지 않을 거다. 이렇게 아, 이 박스권이 크게 어, 이제 여기만 내려오기만 하면 매수 세력이 상당히 많다. 아, 이거를 이제 증명해주는 그런 차트 모양으로 봅니다. 자, 이게, 이게 깨지면 그 다음에는 좀 위험하겠지만 지금 이 부분을 계속 지켜주고 있다는 거는 상당히 긍정적이고 어제 지켜주고 오늘 급등 나왔죠. 아, 아니, 칠 퍼센트 나왔으면은 어, 이 꼬리부터 잡았었어도 상당한 수익을 본 거죠. 본 거죠. 아, 손 빠른 사람들은 어제 이 정도에서 어, 음봉 크게 맞았을 때 이제 매수에 들어갔겠죠. 그래서 오늘 하고, 자, 이제 그 다음에 그런데 조금 아쉬운 게 이제 양봉을 뽑, 뽑게 했는데 거래량이 좀만 더 실려졌으면 좋기는 하겠죠. 그래서 어, 이거는 음, 여기 돌파할 것으로 보이지기는 해요. 언, 이제 그게 언제냐에 따라서 이제 다, 다른 거죠. 자, 일 차적으로는 자, 이 부분을 돌파를 해야겠죠. 만 팔천 원에서 만 팔천칠백 원에서 만 구천 원을 무조건 몸통으로 어, 돌파를 해야 돼요. 이게 내일이 됐던지 언제가 됐던지 간에 이걸 돌파를 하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이 이제 저항으로 어, 거의 한 이만 원대가 이제 어, 저항으로 느껴질 겁니다.
자, 아니면 기회를 한번 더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여기 맞고 어제 이틀 동안 상승한 사람들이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하고 다시 떨어지고 이렇게 주면 더 좋겠죠. 근데 음, 내일 바로 갈 수도 있어요. 바로 바로 싸버려서 어 이제 못 쫓아오게 가, 할 수도 있고, 한번 볼까요? 어, 뭐 그렇게 어, 뭐 급등은 나오지는 아, 아직까지는 나오진 않을 것 같이 어, 보이네요. 큰, 충분히 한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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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라인 이십일선을 어, 중심 갑으로 갖고 가도 상관없지 않, 않을까. 그럼 지금 오일선이 거의 쌍박으로 지금 돌아가는 형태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양봉으로 좀만 뽑아주면 이게 지금 이렇게 크게 어, 쌍바닥 오, 오일, 오일선이 여기서도 짧게 오일선 나왔는데 여기서도 그 선에 이탈을 하지 않고 오일선이 돌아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래량만 좀만 터지면 좀 상방향으로 쭉 틀어, 틀어서 이제 어, 좀 시세를 내지 않을까. 아, 그게 음, 음, 멀지는 않았을 것 같긴 하거든요. 어, 조금 아직 이제 저항이 바로 위에 있으니까 이걸 뚫을지는 한번 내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이제 올라가면 좀 좋긴 한데 아직까지 거래량이 어 조금 약하죠. 힘이. 어, 오늘 좀 그래도 많이 나오긴 했었어도 전체적인 평소보다는 좀 작아요. 아직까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올라갈 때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지금 추세가 거래량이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예요. 근데 이게, 이게 추세가 다시 상승, 상승 추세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다가 급등 이렇게 했죠. 이런 식이, 이런 식이 좀 나와야 돼요. 이런 식. 여기 잠깐 이쪽으로 하는 것보다는 여기서부터 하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이런 식. 여기서는 줄어들었죠. 줄고 급등, 줄고 크게 줄고 급등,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조금 줄어가는 추세고, 한번 급등 나오려면 여기를 박스권을 다 돌파한 이 위에서 사도 늦지 않아요. 미리 사서 이제 뭐 매물을 계속 여기서 모아놓고 가는 것도 괜찮고, 어, 완벽하게 보고 사고 싶다 하면 이 위에서 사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이 보입니다. 매물대 없죠? 지금 매물대 없어요. 이 밑에 다, 다 지금 매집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음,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안 나와도 상승 추세로 이렇게 양봉을 뽑을 수 있는 그런 그림인 거예요. 자, 세력들은 거의 다 밑에서 다 잡아 이, 이, 낫다 생각이 들고요. 주봉상도 당연히 좋겠죠. 아, 주봉상 좋아요. 여기 저항 딱 있는데 전에 이건 전에 그려놨던 거죠. 이 부분 여기서 여기 양봉으로 이렇게 이번 주 여기까지 올려놓으면 그 다음에 올라가지 않을까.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이 계속 우상향으로 뽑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도달을 할 것으로 어, 좀 예측도 되고요. 월봉상 보면 월봉도 상당히 좋죠. 그래서 아, 뭐 이렇게 쉽게 어, 꺾이고 그런 차트는 아니다. 디피씨 아주 좋아 보이고, 어, 삼십 분 봐도 지금 음, 이 라인이 이제 상당히 큰 좀 지저분하게 보이죠? 자, 이 라인 여기 이 라인이 크게 어, 저항 라인으로 박스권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자, 이 라인 거의 비슷해요. 일봉하고 이거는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런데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으로 좀 뻗을 수 있을 것 같은 어, 그림이네요. 거래량만 좀만 나와주면 강하게 돌파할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육십 선도 거의 옆으로 좀 누여있고, 자, 내일 백이십 선을 강하게만 돌파해주는 음, 주는 대신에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거래량이 터주면 이거 어, 지금 약간 다시 골드크로스로 이렇게 접어들면서 한번 시세 날 것 같이 보여집니다. 자, 먼저는 거래량입니다. 이런 식 거래량, 거래량 장대 양봉 기준봉을 담, 어, 세워줘야 돼요. 그 기준봉으로 해서 이렇게 올리, 상승을 해야 하거든요. 지금 여기 기준봉이 될 만한 게 없어요. 장대 양봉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기준봉이 한번 나와줘야 돼요. 거래량 터지면서 장대 양봉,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어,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일봉도 지금 보면 어, 장대 양봉은 아니죠. 어, 장대 양봉이면서 이 보세요. 여기 장대 양봉이면서 장대 거래량. 한번 잘 보세요. 이런 차트가 상당히 좋은 거예요. 이거 무서워하지 마시고 다음날 따라가시면 수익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차트입니다. 여기서 잡으셨던 분들은 이런 데서 수익, 수익을 내겠죠. 좀 더 가져가도 되고, 아니면 오일선, 오일선 이탈하면은 매도하겠다 이렇게 가, 가져가겠죠. 여기서 어, 매도, 밑에서 잡았던 사람은 이런 선에서 어, 최고점에서 매도 타이밍이 되는 거고, 음, 이렇게 장대 기준봉 세웠을 때는 이런 거, 여기 음봉 떨어졌을 때 따라가는 거, 이렇게. 그럼 이렇게 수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거를 샀었어도 그렇게 어, 지금 바, 보세요. 여기 이 장, 기준봉의 한 중심선을 이탈을 하지 않죠. 이런 거는 이제 이런 음봉일 때 한 중심선 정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면 이만큼은 그래도 먹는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
이게 너무 커서 보, 커, 크게 보여서 그렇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 퍼센트 되게 짧죠? 짧은 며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일 만에 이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여기가 너무 크게 보이니까 여기가 별로 작게 보이는데 이것도 이십 퍼센트예요. 그렇게, 어, 수익을 낼 수 있다. 장대 양봉이, 어, 나와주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자, 중장기 다 좋아요. 자, 일봉, 일봉 다 봤고요. 어, 다 봤죠? 자, 디피씨 봤고요. 음, 요번에는 레고켐바이오 한번 보겠습니다. 레고켐바이오도 참 계속, 어, 같이 보던 차트라서 그런가 지저분하죠? 자, 선이 많아서 지저분해요. 자, 여기서 올라가는 추세선과 내려오는 추세선이 어제 이탈을 했어요. 그죠? 제가 얘기했죠? 여기 이 라인이었어도 확신을 가지지 않으면 베팅하지 말라고 얘기는 했습니다. 언제 베팅을 해야 되냐? 이 라인을 넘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 그때 매수 관점이다. 미리 잡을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하면 이 다음날 음봉 때 따라가도 충분히 수익, 수익권으로 많이 갈 수가 있는, 어, 그런 차트라고 했죠. 근데, 음, 지금 어제 거의 모든 차트들이 다 무너졌다고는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어제 추세선 무너뜨렸고, 이 라인 지금, 어, 그 전에 그렸던, 어, 사만 구천오백 원대, 사만 구천오백 원에서 사만 팔천오백 원 이 라인을, 어, 그래도 잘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좀 아쉬운 거는, 아, 이것도 이제 힘, 힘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내가 이제 올릴 거라는 그런 거를, 어, 보여줘야 돼요. 지금 이렇게 해서는, 어, 다른 사람들도 매수에 참가를 하지 않겠죠. 지금, 어, 뭐 엠에이씨디인데 오십, 그 스토캐스틱은 다 하방으로 지금 밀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차트도 지금 추세선을 깼고, 그러면 이게 누가, 누가 이걸 좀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아직은 없겠죠. 그러니까 뭐 여기에 대한 세력들, 세력들은, 어, 장대 양봉을 하나 보여줘야 됩니다. 보여줘야지 다른 사람들도 같이, 어, 편승해서 이제 진입을 하겠죠. 자, 그러면은, 음, 지금 그런데 이제 했는데 오늘 거의 뭐, 어, 뭐 강하게, 어, 한 오, 한 어제 한 절반 정도 이렇게 상승을 했다고 쳐도 지수상 강하게 어제보다 되게 강했던 종목들은 많이 퍼센티지를 많이 올렸거든요. 근데 이것도 지금 양봉이긴 하지만 좀 힘이 약해요. 힘이 약한 게 좀, 어, 좀 아쉽습니다. 이게 오늘 같은 날 이런 거 음봉 이런 양봉 어제 그렇게 거래량도 되게 많지도 않았었으니까 이런 걸 잡아먹는 양봉이 나와주면 되게 긍정적으로 보이는데, 여기 단지 이제 좋아진 좋은 거는 여기를 지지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이거 우선 일 차적으로 우선 여기 양봉이 하나 딱 서주, 기준봉이 하나 서줘야 된다. 아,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게 서주지 않으면 어, 어, 아직까지는 어, 매수 관점, 관점으로 보기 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주봉. 주봉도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박스권 안으로 들어왔죠. 그러면 육만 사천 원, 사만 육천 원까지. 아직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우, 우상향 추세예요. 지금 이십일선도 쭉 우상향이고. 근데 이게 떨어지는 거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일봉도 여, 이날부터 잡혔던 사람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십오, 십오 일 거래 한 삼 주, 삼 주 정도가 지금 이렇게 잡혀서 있는 거예요. 빠져나오지도 못하고. 자, 그 정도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어, 눈으로 확신이 이제 들어갔었을 때, 왔을 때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데. 자, 이렇게, 어, 이제 주봉상은, 음, 그 쌍고점 형태죠. 쌍고점 형태에서 박스권 들어왔어요. 들어왔고, 이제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또 열려있다. 일 차적으로 여기 사만 육천 원대 지지를 강하게 해줘야 돼요. 네, 단지 긍정적인 거는 지금 여기 음봉 맞을 때 거래량 지금 죽이면서 왔기 때문에 그나마, 어, 지금 긍정적이다. 그래서 아직 추세는 살아있다. 월봉도. 자, 이번 달은 음봉으로, 어, 마감을 할 건가? 여기 올려줘야 되겠죠? 음봉으로 마감을 해도, 음, 여기 볼린저 상단까지는 올려줘야 돼요. 여기를 깨고 나오면 여기 오월선까지 내려와요. 사만 이천 원대까지. 거래량 여기 지금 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건 아직 잠재력은 상당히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그렇게 크게, 어, 중장기적으로는 아직까지는 뭐 무너지고 그런 게 없습니다. 자, 박, 박스권인 거죠. 자, 삼십 분 보면 자, 힘이 조금 없죠. 지금 보셔도 지금 계단식으로 계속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지를, 지지했던 선 라인들을 지금 깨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돼야겠죠. 이렇게 N자로. 지금 근데 이 라인들을 지금 계속, 어, 이렇게, 어, 지지를 하고 있던 부분을 깨면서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 게 그렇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레고켐바이오 갖고 계신 분들 많으시, 저, 제 채널을, 제, 제가 이 채널을 한번 운영을 해보니까 레고켐바이오를 갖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잘 좀 수익을 내서 좀 나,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음, 그래서 한번 계속 좀 이렇게 이탈을 했었어도 제가 계속 이걸 리딩을, 아, 그냥 가, 리딩이 아니라 그냥 차트를 계속 보게, 보면서 차트 보기를 계속 하는데, 언젠가 한번 어, 또 양봉이 나와서 저도 이걸 매수 타점으로 좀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